아, 야. 아, 아, 시원해. 안 돼. 야. 아, 배고파. 음. 아. 맛있습니다. 보배반점 왔습니다. 역사를 좀 말씀드리면 프랜차이즈 대표님이 어려운 가정 환경에서 일을 찾던 중에 숙식이 해결되는 거, 그게 중국집이었던 거예요. 그 중국집에서 배달도 하면서 열심히 일을 하셨습니다. 종잣돈도 모으기 위해서 신문 배달도 하시고 엄청 열심히 사신 분입니다. 스물아홉 살 때쯤에 불우한 사고가 생깁니다. 배달을 하시다가 불법 유턴 차량에 사고를 당하십니다. 그래서 다리가 불편해지세요. 장애 등급 판정까지 받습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산전수전 다 겪고 서민갑부까지 가십니다. 얼마나 맛있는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중국집은 사실 뭐 탕수육에 짜장면이죠. 예, 주문 좀 할게요. 짜장면, 그 다음에 탕수육, 해물 하나, 차돌 하나. 자, 선아 이걸로 와. 같이 먹자, 아빠. 빨리 와. 아빠 뭐 혼자 다 먹을게. <laughs> 자, 이게 해물짬뽕, 짜장면, 차돌 짬뽕. 짬뽕 맛이 다 그게 그거거든요. 이 가맹점이 백 개가 넘는 보배반점에서 인생 짬뽕이라고 하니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차돌 짬뽕 한번. 예. 아. 음. 아, 저는 이렇게 먹어야 돼요. 아, 아니, 짬뽕에서 불맛이 납니다. 불맛. 이거는 불을 막 쓰는 그런 짬뽕 맛이에요. 짬뽕 맛. 그리고 풍미가 있네. 아, 깔끔합니다. 아, 야, 인생 짬뽕 맞네.
아, 어, 탕수육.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음. 탕수육 잘하는 집 가면은 바삭하면서 또 부드럽잖아요, 또. 음, 그 맛있네. 짜장면이 맛이 없으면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야. 어, 맛이 없으면 여기는 맛집이 아닌 거야. 근데 빛깔 보니까 맛있을 것 같습니다. 없어졌어요. 음. 아, 짜장면이 안 짜. 안 짜고요. 자극적이지가 않아. 그런데 엄청 고소해. 우와. 짜장면 대박인데, 여기? 야, 짬뽕 맛집이 있는데 짬, 짜장면도 진짜 맛있네, 이거. 다시 먹을게요. 음. 와. 보배반점 인생 짬뽕인데 짜장도 인생 짜장 해도 될 것 같은데 진짜 맛있어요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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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아까 양이 많았는데 그냥 없어져 버렸네, 이게. 자, 부먹도 좀, 좀 부어서 또 먹겠습니다. 자, 밥만 부을 거예요. 음. 와. 여기 사장님이 <clears throat> 인생 짬, 짬뽕이라는 게 일화 되네요. 맛있습니다.
음. 그래도 이 중국 음식이 기름기가 좀 있는데 뭔가 좀 해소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. 자, 이거 여기 술도 파나요, 술? 여기 아, 어울리는 술이 뭐죠 이게? 맥주는 좀 그렇고 고량주지. 중국 음식은요 고량주랑 같이 먹어야죠. 중식을 드실 때는 또 고량주만의 또 맛이 있어요. 와. 자, 이 연태고량주 이거는 많이 저도 먹어봤습니다. 자, 이걸 이렇게 해서 어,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게. 아, 향기 너무 좋다. 뜨끈뜨끈하고 아주 향기로운 그 내려가면서 아, 한 잔 먹는데 이게 깔끔하게 씻어 내려갑니다. 와, 묵직하게 쭉 내려가면서 향기는 또 얼마나 좋아요. 와, 눈이 번쩍 떠지네.
공부가주. 자, 공부가주입니다. 공부가주. 공자 가문에서 내려오는 정통주, 수수, 밀, 찹쌀, 잎살, 목수수, 보리, 완두 등으로 원료로 사용하고 삼 년에서 십 년 정도 항아리 숙성 과정을 거친 뒤 완성되는 농향형 백주.
어, 이거 이만 원이네. 제가 봤을 때 이거 한 네 분이서 오시면은 이게 음식 푸짐하게 드신 다음에 아, 그날 깔끔하게 한 잔 드시면 괜찮지 않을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굉장히 궁금한데요 이거. 자, 이게 뭐가 보이는데요. 이걸 이렇게 뜯어서 아, 이렇게. 자, 냄새부터. 아, 올라오네요. 자, 공부가주 삼십구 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굉장히 향기롭고 굉장히 뜨겁고 그리고 굉장히 깊은 맛입니다. 처음에 독하게 확 왔다가 그 밀 향이 있죠. 밤 느낌도 나고 약간 옥수수 향, 그런 국물 향이 확 올라와요. 뜨겁게. 아, 너무 좋아요. 이게 지금 술 맛도 나고 음식도 맛있고 보배반점 맛집 인정합니다. 여기 대표님의 어떤 그 인생이 들어간 게 확실해요. 예. 보배반점 맛집 하트 하트.